안녕하세요. 페이퍼 아티스트 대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돔보 설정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마지막에 돔보는 실제로 해봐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돔보를 할 때 유의성이나 설정 방법, 오류를 잡는 약간의 팁 이런 것까지 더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파일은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파일인데요. 이 파일은 제가 제작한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출력하려고 준비를 해놓고 이미 출력을 한 상태이긴 합니다. 자, 이 화면에서 출력을 할 때 보면 이쪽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제일 위에 선택 도구를 누르고 전체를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검정색 점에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출력을 하고 커팅을 할 때 보통 이런 설정을 자주 쓰는데요. 되도록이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 상단에 조각들을 모아 놓으라고 얘기를 했죠. 저는 항상 이렇게 출력을 하고 커팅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출력을 하시면 좋은데, 그때의 팁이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한 상태에서 검정색 화살표로 전체 선택을 하면 여기에 걸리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걸리는지를 한번 확인을 하시면 조금 더 가까이 조각들을 놓고 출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커넥트로 보내봐야 되겠죠. 커넥트로 보낼 때는 자른 선, 접는 선 켜고 그림은 끄고, 이 상태에서 파일, 실루엣 커넥트, 실루엣 커넥트로 전송합니다. 누르신 다음에 이 실루엣 커넥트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내기로 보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이 왼쪽 화면을 지난번 돔보 없이 커팅을 할 때는 여기가 움직였지만 이제 돔보가 있을 때는 이 화면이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움직이지가 않고요. 위에 설정대로 자기가 원하는 입력값을 설정을 한 후에 이제 보내기를 누르면 되는데요. 로드된 미디어 없으니까 커팅기에 미디어를 끼워 놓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하게 되겠죠. 제가 준비한 거는 출력된 종이와 라이트 커팅 매트입니다. 자, 이걸 여기에 아무 때나 붙이면 되는 게 아니고요. 붙이실 때는 상단, 측면 이 두 가지를 보실 때 커넥터의 화면처럼 왼쪽 상단을 기준으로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끝단을 정확하게 맞추시고요. 이 상태에서도 라인대로 정확하게 붙여서 주면 됩니다. 기준점이 이 측면보다는 이 상단이 더 중요합니다. 이 상단에 맞춰서 이렇게 종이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이를 붙일 때도 이 들어가는 곳과 이 수평이 된다는 것을 생각하고 붙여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기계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매트와 파일이죠. 이거를 여기에 끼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쓰는 기계는 카메오 플러스이고요. 카메오 플러스와 카메오는 동일한 기계입니다. 카메오 말고 포트레이트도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먼저 여기에 끼워 넣을 때 여기 보시면 표시가 있습니다. 이쪽에 표시가 있는데요. 이 표시가 있고 안쪽에 또 하나 표시가 있는데, 이 안쪽 표시는 여기 간격이 맞게 되어 있는 표시이기 때문에 이건 무시하고 요 바깥쪽 라인에 정확하게 매트를 딱 맞춰 줍니다. 이렇게 맞춰서 넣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롤러가 양쪽에 있죠. 이 양쪽 롤러에 동시에 맞닿도록 딱 붙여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동시에 맞지 않으면 한꺼번에 입력되지 않고 약간 삐뚤어서 들어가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동일하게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야 되고요. 그리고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동일하게 이렇게 딱 들어간 걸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Portrait 경우에도 바깥쪽에 라인이 있으니까 그걸 반드시 확인을 해 주세요. 자, 기계에 놓고 왔으면 이렇게 준비됨이라고 되죠. 예, 준비됨이라고 됐으면 보내기만 누르면 됩니다. 자, 커팅이 돼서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커팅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황에서 보면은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걸 떼서 자세히 확인을 해봅시다. 여기를 접으면 약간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상단을 보시면 여기 접는 선이 이렇게 접혀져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하얀색 선이 보이시죠? 이게 원래 접는 선과 딱 맞아야 되는 부분인데 하얀색 선이 보인다. 여기도 하얀색 선이 위에서 보이는 거. 이 부분에서는 커팅선이 오류가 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도 보시면 여기 밑에 플랩 부분에 하얀색 선이 보이면 안 되는데 보이고 있죠. 플랩 부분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것과, 그리고 이 중앙에 위치되어 있는 풀칠면이 약간 아래로 내려가 있는 이런 부분도 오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측면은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상하로 약간씩 오류가 나는데, 이 오류의 길이를 측정을 해보면 이게 자 눈금으로 봤을 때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오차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왼쪽 상단에 가까운 조각이기 때문에 얘는 덜 났다고 볼 수 있고, 그럼 아래쪽은 더 많이 났을까요? 아래쪽 부분 한번 봅시다. 이 조각이 가장 먼 쪽인데요. 이 조각을 이렇게 접는 선으로 봤을 때는 여기는 원래 이렇게 내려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류가 안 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을 보면 여기에서는 여기 하얀색 부분, 이 무늬와 이 라인이 이렇게 띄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오류가 났다는 거죠. 커팅선이 약간 뒤틀려져 있는 건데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오류가 났는지 재보겠습니다. 아까는 영 점 오 정도였는데 한 여기는 한 영 점 육 정도, 육, 칠 정도 되어 보입니다. 두 개 같이 붙여서 보면 아무래도 이쪽 오류가 이쪽 오류보다는 좀 덜 난 느낌이 나죠. 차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딱 맞췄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음, 이 정도면 뭐 그냥 손으로도 이 정도는 차이가 나지 않을까? 라는 <laughs> 생각에 넘어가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는데, 되도록이면 기계로 했으면 좀 정확했으면 좋겠죠. 다른 부분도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을 보면은 이 윗부분은 여기가 이제 보이는 면이기 때문에 풀칠면이 밖으로 삐져나오지만 않으면 되는데, 이 위를 보시면 여기에 노란색 선이 보이면 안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면은 앞에서 보이는 부분인데 보이는 부분에 풀칠면 색이 들어가 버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오류가 나면 어, 만들었을 때 완성도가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커팅 라인이 약간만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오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위로 가면 안 되는 거고, 요 아래 부분이 이렇게 뜨면 또 안 되는 거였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상태를 어떻게 수정을 하느냐, <laughs> 아까 우리가 커넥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 커넥트 상에서 오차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오차는 여기에서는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찾아봤는데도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 일러스트에서 약간 수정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오차 범위가 달라요. 그런데 이거 파일을 이 부분 따로 이 부분 따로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차를 다 같이 한 번에 옮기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출력을 하나 더 해놨기 때문에 접는 선과 자르는 선의 위치를 조금 옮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접는 선과 자르는 선을 킨 상태에서 이걸 전부 선택을 해봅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버튼, 엔터 버튼을 누르면 이동이라고 나오죠. 전부 다 영으로 일단 만들어 놓고요. 우리가 아까는 가로 쪽에는 오차가 없었어요. 근데 세로 쪽에 오차가 있었죠. 그래서 접는 선과 자르는 선이 약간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세로 부분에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오 정도 하면은 아마 어느 정도 중간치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에서 확인을 누르면 약간 파일이 올라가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걸 파일 실루엣 커넥트 커넥트로 전송합니다를 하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눈치 못 채시겠지만 여기에 다시 파일이 업로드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일러스트 파일을 바꿨을 때 커넥트에서 수정을 하는 게 아니라 일러스트에서 수정을 하고 다시 전송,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미디어를 넣고 커팅을 해보면 되겠죠. 다시 커팅이 됐습니다. 커팅이 된 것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위쪽 라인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거, 위에서 흰색이 안 보이죠? 안 보이죠? 흰색이 안 보이고, 여기도 접었을 때 예, 여기도 흰색이 안 보이는, 예, 딱 맞게 커팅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까 측면은 어, 같았으니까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이 문제죠. 먼 곳이라서 이 부분은 막기 힘들 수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는 그대로고 여기 아랫부분, 자, 여기 아랫부분 접어보면 거의 맞게 커팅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런 부분이고 여기는 딱 맞게, 그쵸? 자, 이렇게 커팅 했을 때 라인을 잡아봤는데요. 자, 다른 부분도 한번 볼게요. 아까 봤을 때 전면선 라인이 보이지 않는 것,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는 것, 예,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완성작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커팅 라인이 거의 맞게 되었을 때 윗부분이 흰 부분이 안 보이고 이 아랫부분도 내려가지 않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조금 더 정확하게 커넥트 상에서 오류를 한 번에 잡고 진행이 되면 정말 좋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을 한 번 정했다 하더라도 다시 틀어지는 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영상을 지금 두 번째 찍고 있는데 첫 번째 했을 때보다 두 번째 했을 때 오차가 더 많이 줄었어요. 첫 번째 했을 때는 영 점 칠을 움직였을 때 거의 맞게 출력이 되었는데 두 번째 할 때는 영 점 오로 옮겼을 때 정확하게 커팅이 된 거거든요. 그렇다면 커팅 오차는 할 때마다 약간씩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될 수 있으면 커팅을 아주 딱 맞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는 이렇게 테스트로 한번 해보고 오차를 잡은 뒤에 다시 커팅하는 그런 순서를 가지시는 게 좀 더 깔끔하게 커팅을 할 수 있는 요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gundam을 커팅할 때 사용하는 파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gundam 같은 경우에는 이 면의 라인이나 이런 데 딱 맞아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 그냥 얼추 가운데, 뭐 얼추 중앙에, 얼추 이 지점에 이런 식으로 약간씩 오차가 생겨도 영 점 칠, 영 점 오 정도는 무시하고 커팅을 해도 별 문제가 없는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gundam을 만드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돔보 커팅을 한번 할 때 막 매번 여러 번 테스트를 한 다음에 한 장을 커팅하는 그런 상황까지는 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는 선들은 어차피 다 빼고 이렇게 출력을 하기 때문에 중앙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게 영 점 칠, 영 점 오는 눈으로 차이가 잘 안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gundam 할 때는 그렇게 오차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와 응원, 댓글 그리고 알람 부탁드리면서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